폼핏프로 앵클 제품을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제품의 앞면부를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표가 나와 있어서 사이즈를 확인할 수 있고요. 또한 제품의 측면을 보시면 이렇게 제품의 사이즈표가 자세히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제품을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제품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설명서와 제품이 동봉되어 있습니다. 제품의 설명서에는 제품의 착용 방법이 그림으로 상세히 나와 있고요. 또한 한국어로도 제품의 설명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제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3D 모션테크 직조로 만들어진 제품으로서 의료용 압박 등을 충족시켜주고 또한 수분 흡수력, 통기성이 원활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의 접힌 부분을 보시면 이게 바로 fold lock 시스템인데요. 이 fold lock 시스템이 되어 있는 부분을 잡아서 착용하시면 착용이 원활하고요. 또한 이 안쪽에 실리콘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흘러내림을 방지시켜 드립니다. 제품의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양옆에 스마트 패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 스마트 패드 부분이 복숭아뼈를 한 번 더 잡아주고 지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또한 쿨 벤트 시스템으로서 이렇게 땀이 많이 차는 부분에는 통기성이 원활한 직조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땀이 많이 차는 부분에 땀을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 제품과 같은 경우는 좌우 구분이 있는 제품이고 색상은 cyan blue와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나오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